자, 여러분 지금은 이준수가 보물을 찾아서 갑니다.
찾았다! 찾았다! 찾았다!
우와, 찾았어요? 자, 이준수가 찾았네요.
어, 이거 뭐지?
네, 그러면 이제 사탕 열 개를 받아서 이것은 어떻게 될까요? 사 부에서 공개! 아, 이렇게 시간이 깜빡하는 건 진짜 처음이에요. 어,
아이, 뭐지?
준수씨,
나 태양을 잘 보고 있었는데.
어, 맞다. 이렇게 깜, 깜빡한 사 부가 이겼네요. 자, 사 부는 사탕 열 개 받아. 이준수가 이렇게 사탕을 받아올 수 있을까요? 지금 공개! 틀어.
아, 모르겠어. 똑! 똑! 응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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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 나오는데.
왜요?
저기요. 사탕 열 개만 주세요.
어, 가족이랑 사탕을 나누러 왔구나. 하나,
저 한 원인데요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다 했다.
한 원인데. 한 원. 감사합니다.
어, 지금,
오 부에서 돌아오.
지금 이준수가 이렇게 해낼 수가 있어요?
가요.
이 단계도 통과했고 이게 삼 단계 진짜 물구나무 서기예요. 물구나무 서기 기대해주세요.